고강도 대출 규제 이후 중국인의 국내 부동산 매입이 급증했습니다. 국내 부동산 시장에서 내국인이 불이익을 받는 역차별 우려가 현실화합니다. 이십이일 법원 등기정보광장에 따르면 이달 일일에서 십칠일 서울 지역 집합건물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외국인은 백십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전월 같은 기간 구십칠 명에 비해 십칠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국적별로는 중국인이 쉰네 명으로 가장 많았는데 전월 같은 기간보다 삼십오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외국인은 대출 규제뿐만 아니라 실거주 요건과 세금 중과에서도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같은 기간 집합건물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한 내국인은 구천구백오십 명에서 육천구백오십구 명으로 삼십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 법인 매수자 수도 구백십오 곳에서 삼백칠십구 곳으로 오십팔 점 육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육이칠 부동산 대책에 따라 내국인은 수도권에서 최대 육억 원까지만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고 다주택자는 사실상 대출이 금지됐습니다. 반면 외국인은 국내 규제를 받지 않는 해외은행을 이용해 자금을 조달할 수 있어 자금 조달의 자유도가 높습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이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모두 가져가는 구조가 고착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옵니다.